자, create는 했고 그 다음에 읽어야죠. Id는 string 이때 데이터 아이템이 나오죠. 그리고 없을 수도 있죠. const block은 null이 되고 아까처럼 find id에 id 값을 넣어주고 만약에 block이 block operation 이 let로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return에 null로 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읽을 게 없다면은 읽을 게 없고 아니면 뭐 지운 거는 굳이 삭제될 거는 가져올 필요가 없으니까 예? 데이터를 return을 해주면은 요 타입이 해당되는 게 이제 넘어가겠죠. 그 다음에 업데이트. 업데이트도 뭐 string 이거랑 동일하죠. new 데이터는 i data item 새로 넣어주고 새롭게 받아오고. 자, 여기는 여기 있는 거랑 동일해서 이 존재해야죠. 존재 안 하면은 이것도 못 가져오는 거니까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판단을 해서 이제 하는 거고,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렇게 써주면 되고 block에 operation이 delete. 아, 여기도 똑같이 선언해주고 전에 거 가져오고. 사실은 그 쓰기에 했던 거 있잖아요. 그 그냥 가져다 써도 상관은 없어요. 대신에 여기서 뭘 해야 하냐, 여기 date time이 그 date time이 아니죠. 여기에는 이제 new date가 들어가는 거죠. 기존 거 가져오는 거니까. 그리고 hash는 아까처럼 똑같이 그대로 해줘서 넣어주고, 그럼 수정이 되겠죠. 그 기존에 있는 값에 데이터 값을 불러와서 그러니까 밀어 넣는 뭐 그런 거라고 하시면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요거는 요건데, 그죠? timestamp는 timestamp. 아이디 그냥 아이디 그냥 넣어줍시다. 여기 아이디가 어차피 그 아이디니까. 그러니까 이 blockchain에서의 단점은 그 쓰기 할 때 원래는 이제 실제 이건 테스트니까 뭐 상관이 없지만 실제 했을 때는 이 쓰기나 읽기 이것들을 자주 안 합니다. 안 하는 이유가 비용이 발생이 되는 거예요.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넣을 때 틀려버리면 수정할 때도 비용이 나가고 이제 삭제할 때도 비용이 나가고 이제 거기 비용이 이제 만만치 계속 쓰면 여러 사람이 쓰면 비용이 계속 나가니까 문제가 나중에 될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잠깐만, 여기가 틀렸네. and가 아니고 또는이지. 여기가 또는 delete가 아닐 경우, delete일 경우. 아, 계속 틀려버렸네. 위에는 아닐 경우지만 여기는 이제 레코드가 꼭, 아, 중복이 아니지 여긴. 아이씨, 왜 그랬어? 여기는 중복이 아니지. 아이디가 없는 거지. 레코드가 없는 거지. 쉽게 되면 아이디가 잘못했네. 그러니까는 하여튼 뭐 같은 뭐 좀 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로컬에서 하는 blockchain이기 때문에 그 blockchain에서 쓰기와 읽기 할 때 비용이 이제 발생이 안 되지만 실제로는 이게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로 제일 많이 쓰잖아요. 비트코인은 그런 거를 좀 덜 만들어 놨고 이더리움은 그런 것들을 좀 잘 만들어 놔서 그 업무용으로도 많이 쓰잖아요. 근데 그때 읽고 쓰기 기능을 이제 했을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나가 틀렸다고 그거를 바로 수정하고 하는데 좀 비용이 발생이 되니까 그 비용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좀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고민을 해서 한 번에 좀 틀렸더라도 좀 데이터를 갖고 있다가 한 번에 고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거를 잘 설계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삭제 여부만 판단하는 거니까 bool. 그리고 나머지는 뭐 전에 이거랑 똑같고 대신에 이제 삭제 로직이 들어가겠죠. 여기는 return false가 되는 거고 timestamp 데이터는 이제 삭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D L E D E D E L E. 아, 여기를 안 바꿨네. 여기 create가 아니고 여기는 업데이트죠. 여기는 delete가 되고 넘어가고 id 데이터 previous에 return이 true가 되는 거고 true. 예, 이렇게. 그럼 리무브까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데이터를 다 받아와야죠. Paging 같은 거는 여기서는 이제 좀 무시합니다. 네, 레코드 타입으로 해서 string에 타입 이런 식으로 했고 reads는 레코드에 string에 data items for each. 그 다음에 여기는 블록은 블록이 되겠죠. 이렇게 되고 만약에 블록의 id는 초기화 돼 있다면 만약에 블록이 operation delete 삭제하지 않았다. 삭제했다. 삭제했다면 del delete 삭제를 해라. 레코드를 블록의 id로. 아니라면은 가져오는 거죠. 레코드 아, 여기 readers라고 썼어. 씨. 레코드를 가져오고 레코드는 블록의 아이디는 블록의 데이터 그리고 return의 records. 네, 이렇게. 아, 여기 reader가 아니고 여기는 레코드죠. 그 다음에 history 이거는 이제 아, 그냥 씁시다. history id는 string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블록 와서 블록을 가져오죠. Return channel value의 filter block 점 id는 id냐 그러면 history를 쭉 가져오는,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blockchain에서 linked list 파일 시스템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게 초반에는 속도가 빠르겠지만 뒤로 가면 갈수록 이게 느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검증이나 이제 wallet 같은 게 더 추가되면 더 늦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고민이 되니까 이 DB를 가져다 쓰고 이 blockchain의 기법들은 이제 그쪽으로 다 이제 스며든 거죠. 쉽게 말하자면. 훈련. 이 검증 로직은 되게 중요하면 중요한 거고 안 중요하면 또 안 중요한 거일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집중해서 보실 필요는 없는데 간혹가다 이제 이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 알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게 정확한 데이터 아니야 할 때 이런 용도로 요거를 이제 사용하면. 근데 이거 가지고 사실 알 수 있는 방법은 그냥 그 hash 들어가 있는 거 꺼내 가지고 서로 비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유효하다 아니하다 그런 거를 다 판단만 하면 됩니다. 우리 이 ios previous 아, 이걸 안 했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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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Previous는 블럭이지. 아, 블럭이지. 아니, 블럭이지. 그리고 previous hash가 있고 그거가 같지 않으면 이제 확인, 이제 콘솔 이제 계산을 해야죠. 계속 그 계산한 값과 지금 이 캐시 hash 값이 맞는지 뭐 그런 것들도 다 판단을 해야 하고. 어, 네, 대문자로 썼나? 아닌데 소문자로 썼을 텐데요. Current block의 ID와 current block의 timestamp, 그 다음에 current block의 데이터, current block의 previous hash, 예. 이렇게 놓고 아, 이게 이걸 어? 맞는데 왜 이 멍청한 놈이 왜 갑자기 console error. 어? block scope가 왜 안 맞다고 그러지? 음. 아, block scope가 뭔가가 안 맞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잡아봐야죠. 당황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요거가 들어오고, 요거는 요거로 들어오고, 요거는 얘는 얘로 들어오고, 여기서 뭔가를 내가 뭐 잘못했나? String 아닌데 여기는 잘 요거 받은 거랑 아까 이름 여기랑 똑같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똑같이 써서 여기다 여기에 값을 받아 가지고 이 값을 여기다 넣어줘서 얘랑 비교를 해서 얘가 틀렸으면은 이제 블록이 틀리다고 이제 그런 걸 뜨는 건데 그거를 제가 또 잘못했네요. 자, 그러면 됐고 그 다음에 return을 해서 이제 create read update.
remove, 그 다음에 get all request, 그 다음에 get history, 제일 중요한 유효성 체크. 이렇게 다 return을 해주면 얘가 알아서 나가고. 왜 자꾸 이게 에러가 나냐? history 여기 됐을 텐데. 일단 이렇게까지만 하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